안녕하세요. TTBT 디자이너 온유입니다. 톤 다운된 솜브레 디자인을 제가 바꿔드렸잖아요. 관리하시는 거는 괜찮으셨어요?
머리를 최대한 안 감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<laughs> 엄청 아껴서 머리를 감고 샴푸 최대한 안 닿이게, 그리고 헹궈낼 때도 되게 조심조심 헹궈냈어요.
<laughs> <laughs> 블랙백이 한 머리인데도 잘 빠져서 지금 색감이 너무 이쁘게 잘 유지된 것 같아요.
빠질까 봐. 다행이다.
길이감은 조금 그래도 유지하시고 싶으신 거죠. 근데 지금 이 끝에 부분이 살짝 조금 날리는 느낌이 있어요.
네. 음,
그래서 얘네들을 조금 잘라내고 레이어드 부분을 조금 정리하면 훨씬 더 깔끔한 스타일 될 것 같거든요.
네.
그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.
네.
젖은 상태에서는 아웃라인만 한번 잡아드릴 거고 말리고 나서 제가 전체적인 레이어라던가 질감 한번 더 잡아드릴 거예요.
음, 약간 조금 짧아도 상관없어요.
앞머리랑 페이스 라인 부분은 말리고 나서 제가 잘라드릴 거예요.
네.
에센스 평소에 바르세요?
네, 근데 그냥 <laughs> 엄청 대충, 네.
<laughs> 대충? 얘도 트리트먼트랑 똑같거든요. 이렇게 크림 타입 에센스는 젖었을 때 좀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.
음,
수분기가 조금 있을 때 발라주셔야지 발림성이 좋기도 하고 흡수력이 올라가거든요. 얼굴에 바르는 로션처럼 내가 조금 여러 가지 제품을 구비해두고 내가 조금 건조하다 싶으면 꾸덕한 제형 괜찮다라고 하시면 오일 타입으로 발라주시면 되세요. 처음에는 손 갈고리 모양 만드셔서 전체적으로 발라주시고 마무리하실 때는 손바닥으로 이렇게 끝에까지.
음, 음,
끝에를 생각보다 잘 안 바르게 되거든요. 머리카락은 끝에가 제일 건조하잖아요. 그래서 끝에 부분을 항상 손바닥으로 이렇게 발라주시는 게 중요해요.
음.
밝은 머리는 이제 안 하고 싶으세요?
네.
<laughs> 미련 없어요?
엄마도 엄청 하고 갔는데 놀라시는 거예요.
처음에 탈색 머리셨을 때 톤 다운 하고 나시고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?
네.
괜찮았어요?
엄마가 진짜 너무 예쁘다고.
아, 진짜로요?
네.
아, <laughs> 뿌듯해.
엄마가 원래 예쁘다 얘기 잘 안 하거든요. 그게 엄청 신기했어요. 요즘에 이런 머리도 나.
아, 진짜요? 뭔가 되게 뿌듯하다.
그 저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이렇게 약간 기분 좋게 일어나서 거울 보고.
<laughs> 근데 저도 그래요. 머리 예쁘면은 뭔가 기분이 좋잖아요. 스타일링 할 때도 마음에 들면 기분이 좋고.
그리고 외출을 더 자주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<laughs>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얘네들을 연결하기보다는 조금 질감을 쳐서 얘네들이랑 조금 더 블렌딩 되게 하는 게 이쁠 것 같아요.
네. 음, 네.
앞머리도 한 번 자르니까 기를 수가 없어.
앞머리 기르려면 신경을 안 써야 돼요. 이게 내려오면 안 되고 핀을 꼽든가 모자를 쓰든가, 안 그러면 자꾸 눈에 찔려서 자르고 싶잖아요.
음, 음.
평소에는 근데 스타일링 뭘로 하세요? <laughs>
머리 묶거나 아니면 고데기 그냥 아예 다 쫙쫙 피는?
일자로?
네.
솜브레나 ombre 스타일은 웨이브도 이쁘긴 한데 일자로 하는 게 지금 이 직선 형태를 제일 잘 살려가지고 일자로 하는 것도 이뻐요.
음, 네. 음,
지금 가운데 길이 한번 보시겠어요? 이 정도 괜찮아요?
네.
지금 길이감 어떠세요?
네. 네.
괜찮아요?
머리 엄청 부드러워.
<laughs> 그쵸? 가끔 숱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숱치는 거랑 질감 처리, 양감 처리 하는 거랑은 많이 달라요.
아,
질감 처리, 양감 처리 하면 이제 방향감이 생겨서 조금 더 머리 손질하기도 쉬우시고 어느 정도 많이 날리지 않는 선에서 해드리거든요.
음, 음,
스타일링 이제 한번 해드릴게요.
네.
일자 뱅 앞머리는 거의 그냥 볼륨 안 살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은 약간 플랫한 느낌이 훨씬 예쁜 앞머리여가지고.
음, 음.
근데 집에 아이롱 있으세요? 이렇게? 두꺼운 아이롱.
있는데 잘 쓰지를 못해서.
고객님 하시기 쉽게 제가 알려드릴게요.
네.
여기는 하나, 둘, 관자놀이 부분 있잖아요. 여기를 중심으로 한 번, 두 번, 여기도 똑같이 세 번, 네 번, 그리고 뒤에는 크게 다섯 번, 여섯 번, 그리고 마지막에 한 번 그냥 터치해주는 정도로 뒤로 다 돌려주신다 생각하시면 돼요.
음, 음, 음,
보시면은 이 집게가 앞으로 오게, 셀프로 하실 때는 앞쪽으로 오게 하셔서 뒤쪽으로 돌려주시면 돼요.
네.
뒤로 크게. 처음에는 조금 컬이 어색한 거 아닌가 싶으셔도 그냥 일단은 다 넣어주세요.
음,
이런 상태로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손빗질 하면 어차피 풀리거든요.
음,
왜냐하면 집에서도 이쁜 게 중요하긴 하지만 나가면은 풀리잖아요. 드라이 하실 때는 열을 주시고 뜸 들여주시는 게 진짜 중요해요. 열을 줄 때 컬이 형성이 되고 식을 때 얘네들이 굳거든요. 아이롱으로 열 주신 다음에 빼고 난 다음에 조금 식혀주시는 거. 그리고 처음부터 막 너무 완벽하게 할 필요 없어요. 했는데 마음에 안 들면 수정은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스트레스 안 받으셔도 돼요.
기본 컬을 넣은 다음에 손으로 풀어서 한번 봐요. 그러면 내가 조금 보완하고 싶거나 조금 풀고 싶은 부분이 확실하게 보이거든요. 좀 과하다 싶으면은 이렇게 한번 열로 풀어줘요. 또 여자들은 머리 넘겼을 때 그 느낌 중요하잖아요. 그 부분은 여기 삼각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부터 top point, 제일 튀어나온 부분까지 얘네들 머리를 뒤로 잘 돌려주시는 게 중요해요. 여기 볼 옆에 공간을 어떻게 만들어주느냐에 따라서 좀 분위기가 많이 바뀌거든요. 아이롱으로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매직기로 그냥 여기 열 주시고 식혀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주셔도 되고, 드라이기 바람으로 찝어주신 다음에 여기 바람 한번 넣어주시고 식혀주시고, 여기도 똑같아요. 내가 원하는 부분을 손으로 찝은 다음에 이 위에를 쏴주시는 거예요. 꼭 식혀주시고 이런 식으로. 젖었을 때는 크림 타입으로 발랐잖아요. 마무리 때는 좀 촉촉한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돼요. 발라주실 때도 양을 조금 넉넉하게 짜주신 다음에 손에 전체적으로 다 비벼주세요. 그런 다음에 손가락으로 먼저 여기 목 있는 부분부터 이렇게 발라주시는 거예요. 처음 닿는 부분이 제일 많이 뭉치거든요. 그래서 얘를 한번 덜어주는 거예요. 이 부분부터 덜어주고 손가락으로만 끝에 한번 쓸어주시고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여기 잔머리 나오는 것도 한번 이렇게 싹 해주시는 게 좋아요. <laughs> 스프레이를 쓰면 제일 좋기는 한데 매일 스프레이 쓰면 머리가 상하기도 하고 별로 좋지 않으니까 이렇게 에센스 사용해서 결을 잡아주시면 훨씬 더 깔끔하게 스타일링 가능하세요. 이런 식으로. 스타일 괜찮으세요?
네, 완전 마음에 들어요.
<laughs>